예리한 이 학년 사 반의 사회문제 발견 및 해결하기입니다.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사회문제는요, 백세희 작가님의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라는 책에서 찾아낸 사회문제입니다. 한번 사회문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이 책은 작가의 기분 부전장애에 대한 상담 내용으로 주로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한다. 작가는 어렸을 때 안 좋은 말을 들었던 트라우마로 외모에 강박이 있고 극과 극으로 생각하는 흑백 논리로 항상 우울했다. 그래서 자신을 사랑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또 우울해졌다. 자존감이 낮은 것은 요즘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겪고 있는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한다. 에스엔에스 속에서도 길거리를 걸어 다니면서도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은 끊임없이 낮아지고 초라해진다. 앞에 사회 문제 잘 들으셨죠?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하여 여러분은 이 학년 사 반 밴드에 댓글로 제시해 주셔야 합니다. 꼭 제시를 하셔야 출석으로 인정됩니다. 첫째, 위에 제시된 사회 문제의 해결 방안을 한번 제시해 보세요. 둘째, 위에 제시된 사례와 비슷한 경험 또는 사례를 제시해 주세요. 둘 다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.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선택하셔서 이 학년 사 반 밴드에 제시하시면 됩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우리는 계속 사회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자세를 키워나갑시다. 안녕.